가계대출 규제 강화와 기준금리 인상 예고로 은행의 가계대출 금리는 한 달 만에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. 특히 기준금리 인상이 현실화될 경우에 가계와 자영업자들의 하반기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커질 것이라는 전망인데요. 윤다혜 기자입니다.
가계대출 금리는 십칠 개월 만에 최고치인 삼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금융기관 가중평균금리에 따르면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예금은행의 대출금리는 이 점 칠칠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가계대출과 기업대출 금리는 모두 올랐습니다. 가계대출 금리의 경우 지난해 일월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기업대출 금리도 대기업을 중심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오르면서 지난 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가계대출 금리는 지표금리의 전반적 상승, 은행들의 가계대출 관리 노력 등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, 일반 신용대출 금리가 모두 상승했습니다. 특히 주담대 금리가 이 년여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랐습니다. 연 이 점 칠사 퍼센트로 한 달 사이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일반 신용대출 금리는 삼 점 칠오 퍼센트로 같은 기간 영 점 영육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지난해 일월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. 이외에 집단대출, 보증대출 등 금리도 함께 올랐습니다. 송재창 한국은행 경제통계국 금융통계팀장은 은행들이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 등으로 우대금리를 축소하면서 전반적인 대출금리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. 한국은행은 이르면 다음 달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으로 보여 추가적인 금리 상승도 예상됩니다. 서울경제TV 윤다혜입니다.